오월 이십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뽑을 수 있네요. 음... 아무래도 제일 갖고 싶은 건 당연히 도시락이고, 아이디더블유도 좀 귀여운 것 같아서 갖고 싶고, 도시락만 갖고 싶어요. 그리즐리 요번 건 별론 것 같더라고. 움자매도 뭐 나오면 좋겠는데, 움 구 말고 움 구 말고 사십오. 왜냐면 제가 어 전주부터 받고, 잠시만, 좀 있으면 세 시야.
今日も 私の活躍。
잠시만요. 오케이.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팔 번으로 가야 되나? 왜냐면 제가 움 사오를 나름 주력으로 쓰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움 사오 정도는 스킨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아, 맞다. 그리고 아까 돈 써서, 아, 돈 써서 <laughs> 결제해서 이거 복주머니 샀으니까 복주머니 먼저 까볼게요.
母様、先にお食事？お風呂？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 て。
아까 페이팔로 얼마 긁혔더라? 삼만 오천 원 긁혔나? 자, 복주머니부터 가보겠습니다.
指揮官様、今日は何もお買い上げにならないのですか？
주머니 어디서 까니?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아, 이벤트. 여기서. 맞나? 어. 아, 자, 여기서 제일 갖고 싶은 건 뭐냐? 도시락. <laughs> 당연히 도시락. 그 다음에 장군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장군님은 요번에 보석으로 사면 되고, 아니다, 도시락. 아, 도시락이랑 알에프비. 톰슨도 괜찮고요. 톰슨 아직 스킨이 없어서. 피케이피는 있어요, 이 스킨이. 지삼십육 씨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 지상렬씨. 오티에스는 잘 모르겠네. 일단 칠구식이랑 제이에스, 콩지 이 세 개만 피했으면, 아, 이 네 개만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 그래, 제일 갖고 싶은 건 알에프비, 라플비. 뭐 어쨌든 갖고 싶다고 나오는 건 아니니까 가봅시다. 아, 복주머니부터. 하느님, 부처님, 제발. 제발 라플비! 아씨.
指揮官様、先にお食事？
한 번밖에 못 사지.
お風呂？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내가 칠구 아직 있나? 있지, 있긴 있어.
ななきゅう式チームに加わり、今日も私の勝ち。
하... 아, 칠구는 좀 아니다. 좀 제가 나왔냐? 아, 알앤비는 또 언제 먹어? 하... <laughs> 아, 나 이 코스튬 너무 별로던데, 이 스킨. 아, 너무 퀄리티가 낮아요, 이거. 어쨌든 나왔으니까 입혀줘야지, 그죠?
今日も私の活躍、ちゃ んと見ててね。
그럼 내가 누구 또 키우고 있지? 아, 누구 키우고 있었지? 엠피 세븐인가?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아, 씁쓸하다. 어쨌든 복주머니에서 똥 쌌으니까 여기서 도시락이 나와주겠죠? 음사오나? 가보겠습니다. 삼백이십 개 있어. 일단 삼십삼 연차 돌릴 수 있겠네요. 자, 고. 바로 고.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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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도시락 나오면 더 이상 안 돌릴게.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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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하느님, 부처님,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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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노란색, 노란색! 도시락! 없지. 그지? 응. 허타에 나오면 말이 되나. 에이, 뭐 먹었네. 자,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ケーセブンのもっと指揮官様、今日はいいお 天気ですわよ。
너 코스튬 바꿔봐 좀.
まさにショッピング日和。
약간 요염한 걸로.
活躍。
요염한 거 하면 도시락에 요염한 스킨이 나올 수도 있다. 그죠? 자, 갑니다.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엄한 놈 말고 도시락, 도시락. 디에스알, 디에스알, 도시락. 나올 거예요. 웬만하면 나올 거야. 우중아, 우중아, 노란색! 도! 야, 음사오 괜찮다. 음사오 괜찮다. 좋다. 사오도 스킨 하나 갖고 싶었으니까, 예. 바로 입혀주고, 어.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잠시만 일단 위로 올라와봐.
今日も私の活躍。
바로 줍시다.
<laughs> 정말 가슴이 없어. 역시 움사오야.
今日も私の活躍。
아니 아니. 아 그래, 이대로 가자. 중아 제발 도시락, 도시락 제발. 치킨 하나만 먹자. 도시락이죠? 그죠? 도시락이지? 그지? 도시락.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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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노란색! 아 근데 제가 여기서 갖고 싶은 게 도시락 말고 없어요. 도시락도 그렇게까지 갖고 싶은 건 아니고. 그래서 너무 애매하다. 보석을 질러야 되나? 아, 보석으로 사야 되나?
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너무 애매한데? 도시락 말곤 똥이잖아. 음 사오도 먹었겠다. 움규는 안 써요. 굳이 쓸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 아, 여기서 멈춰야 되나?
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아, 이거 서약 있나? 이번에? 일 주차에는 없을라나? 다성 다섯 마리. 이게 뭐더라? 철혈 머신가? 잠시만요. 이게 뭘까요? 이 주년 포인트. 봅시다. 아, 이게 아닌데. 포인트표. 전술요정. 아, 서약하기는 없어? 저번에 서약하기가 있었는데 아쉽네. 아, 애매하다. 한 더 갈까요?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
한 더 가봐.
指揮官様、お買い物をしてくれないと私の稼ぎがなくなりますわ。
이게 장군님이지, 멜로드. 이게 자스. 자스도 요번에 이쁘던데. 응? 얘는 누구지? 모르겠을 때는 알았어 임마. 아, 도시락 이쁘긴 한데, 아, 그리즐리는 필요 없어. 됐어. 장군님 이쁜 것 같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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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홀트인가? 아, 콜라야? 저게? 아, 요번 콜라 귀엽던데. 아, 콜라도 돈 주고 사야 돼? 차라리 가차였으면 좀 더 지를만한 가치가. 요번 콜라 귀엽긴 하더라고요. 아, 애매하네. 일단 질러보자. 근데
こちらが商品になります。今日も私の活躍。
도시락 사십사 연차다. 우중아, 우중아, 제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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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필이다. 나왔다. 이번에 나온다. 필 왔다 벌써. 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디스코 패드네.
今日も私の活躍。指揮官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は何かお探しですか？こちら が商品になります。
어차피 장군님 살 거였어요.
今日 も私の活躍。
어차피 살 거였잖아. 그지? 그죠? 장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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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시락 한 마리만 점지해주세요. 자, 오십오 연차째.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고정권인가? 뭐였지 저게? 오른쪽 거는 쾌속 수복이고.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指揮官様、
자스 이쁘잖아. 살라 그랬잖아. 어차피. 됐어.
指揮官様、お気を。
가.
今日も私の。
도시락 하느님 부처님 제발 도시락, 도시락 주세요. 지쳐요 저 이제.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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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노란색 도시락!
노란색! 아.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新人さん、先輩はじめまして、指揮官様。チョコ食べます？
조커 안 먹는다. 네 시간 사십이 분 누구야? 못 먹었던 애네요.
はじめまして、指揮官。
음, 안녕.
見ての通り、私は明るい人形です。仲 良く やりましょうね。
삼십팔 번은 또 누군데? 이것도 못 먹었던 거네? <laughs>
カルカノライフルがい
아, 맞아, 맞아.
お会いできましたね、指 揮官。
저런 거 있었지. 아니, 알앤비, 알앤비, 알앤비 일곱 시간 이십 분인데.
あなたが望んでいる正義と理想、共に 実 現しましょう。
아, 식량 녹는다. 안 되겠다.
こんにちは、指揮官さん。ジースリーと呼んでください。
에이케이 십이가 안 나오네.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야, 천 개 채울까? 잠깐만요. 잘 생각해보자.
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자,
指揮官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は何かお探しですか？
이건 뭐야? 안구사 먹었고. 못 먹은 애가 또 있었나? 에이케이 십이 사면 되나 그냥? 아, 네 개부 없구나. 필요 없어 근데. 됐어.
하... 콜라를 사? 아니다. 얘는 저거 안 주네. 됐어, 버려.
お金に操られ、今日も私の活躍。
잠깐만.
指揮官様、お買い 物をして くれないと 私の稼ぎがなくなりますわ。
이거 코스튬이 뭔가 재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건 없어. 맞아. 야, 와이셔츠. 와이셔츠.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
아, 내가 간절하지 않아서 그런가? 아씨. 간절히 바래야 되나 진짜로? 아, 돌겠네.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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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이번엔 나와라. 나 다른 것 좀 하러 가자. 도시락 노란 색깔! 아, 씨. 갈 때까지 가보자. 도시락 주세요. 도시락 노란 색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도시락! 도시락 제발 한 번만 주세요. 야, 백십 연차다. 도시락. 노란색 도시락! 아, 미친 새끼들 진짜. 우주가 이게 게임이냐. 미친 새끼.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게임 맞아? 야, 한 번 더 해. 그래. 야, 참. 아, 이제야 백십 연차네요. 야, 백십 연차 채워. 가. 와, 미치, 아, 씨발. 저 교환권 백 개 처음 넘어봐요. 진짜. 태어나서 처음 넘어봤어요.
이게 노란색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도시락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laughs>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나 이거 처음 깨봐 진짜로. 리얼로다가 처음 깨봐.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이천백 남았어.
指揮官様、今日はいいお天気ですわよ。まさにショッピング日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も私の活躍。
노란색! 미친 새끼야 우중아! <laughs> 저 새끼 사람 새끼 아니야 저거 아무리 봐도. 아, 참. 와, 돈 내다 버린다. 와. 괜찮아, 나한텐 다음 달 월급이 있으니까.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이거 지폐냐? 어, 되게 돈 나, 아, 돈이래. 기분 나쁜데? 요정 한 마리 먹어야 되는데 요정 나와라. 안 나오네.
今日も私の活躍。
이번에 나온다. 도시락 나온다. 나올 거예요. 우중이가 사람이면 그래도 나오겠지. 우중아, 우중아! 우중아! <laughs> 아, 와, 나 태어나서 처음 중복 먹어봐요.
우중아 끝까지 가자. 어, 요번이 끝 아닌가 어차피? 요번에 안 나오면 진짜 끝이네. 우중아, 우중님 제발. <laughs> 야, 뉴 두 대, 두 개 뜨길래 와 씨 했는데. 아고 다 먹은 거 아니냐? 아고 어디서 보더라? 어디서 보는 거 있었는데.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어? 아직인가 보네? 멀었나 보네? 이건 뭐야? 하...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그러니까 결국 복주머니도 돈 날리고 스킨도 돈 날리고, 그죠? 그런 거지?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하얗게 불태웠네. 전 도시락 스킨이랑은 인연이 없나봐요.
今日も私の活躍、ちゃんと見ててね。
뭐 어쨌든 아, 기분 참, 아, 보석이나 좀, 아, 모르겠다.
今日も 私の活躍、ちゃん と見ててね。
일단 지금은 기운이 없어졌으니까 일단 여기서 끊겠습니다. 예. 한 천, 천삼백 연차? 아, 백삼십 연차? 결과는 실패! 깔끔하게 말아먹었어요. 도시락 씨발, 우중이 씨발.